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규칙이나 전통들 있잖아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쩌면 우리가 그 본질은 다 잊어버린 채 껍데기만 열심히 따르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요. 오늘 이천 년 전의 한 이야기를 통해서 이 근본적인 질문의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인생에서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가족일 수도 있고 건강, 아니면 어쩌면 일일 수도 있겠죠? 참 재밌는 건 이 우선순위라는 게 계속 바뀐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내 인생의 전부였던 게 지금은 좀 덜 중요해지기도 하고 전혀 새로운 가치가 그 자리를 차지하기도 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가 바로 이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한번 직접 들어가 보시죠. 배경은 이천 년 전의 어느 밀밭인데요. 정말 사소해 보이는 이 사건 안에 사실은 규칙과 인간의 본질에 대한 아주 거대한 질문이 숨어 있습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때는 안식일이고요. 장소는 네, 황금빛으로 물든 밀밭이에요. 예수와 제자들이 그 사이를 평화롭게 거닐고 있죠. 하지만 이 고요함은 곧 깨지게 됩니다. 아주 작은 행동 하나가 엄청난 논쟁의 불씨가 되거든요. 허기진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 먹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이 행동이 절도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당시 율법에 따르면 배고픈 나그네가 밭에서 손으로 곡식을 따먹는 건 허용됐거든요. 진짜 문제는 다른 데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바리새인들이 나타나서 소리칩니다. 갈등이 폭발한 거죠. 그들이 문제 삼은 건 뭘 먹었냐가 아니었어요. 바로 언제 먹었냐 이거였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신성한 안식일에 일을 했다는 혐의를 받게 된 겁니다.
아니, 그냥 밀 이삭 좀 먹은 건데 이게 왜 그렇게 큰 문제였을까요? 그 비난의 무게를 제대로 알려면 먼저 당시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이 대체 어떤 의미였는지부터 알아야 해요. 그건 단순한 휴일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들의 정체성 그 자체였거든요.
안식일의 기원은요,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창조의 순간까지 거슬러 올라가거든요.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신 것을 기념하는 날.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킨다는 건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참여하는 거룩한 시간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안식일은 그냥 쉬는 날, 그 이상이었던 거예요. 창조를 기억하는 날이자 노예에서 해방된 자유를 기념하는 날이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정체성의 증표였죠. 이러니 목숨처럼 지키려고 했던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화를 냈던 데에는 아주 구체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숫자 삼십구 때문이었죠. 이게 뭐냐면 구전율법, 즉 미쉬나에 기록된 안식일에 금지된 노동의 서른아홉 가지 주요 항목이었습니다.
자, 이 목록을 보면 제자들이 왜 문제가 됐는지 바로 감이 오시죠? 밀 이삭을 딴 건 추수하기로, 손으로 비빈 건 타작하기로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들 눈에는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하는 율법 위반이었던 거죠.
자, 이제 예수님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그런데요, 이분은 그냥 변명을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이 논쟁의 판 자체를 뒤집어 버립니다. 정말 혁명적인 관점을 제시하죠.
예수님은 모두가 존경하는 다윗 왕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다윗도 예전에 정말 위급한 상황에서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빵을 먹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무도 그걸 죄라고 하지 않았다. 바로 이 점을 지적한 거죠. 왜? 사람의 생명이라는 더 큰 가치 앞에서 규칙이 예외를 허용한 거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논쟁을 끝내는 한마디를 던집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와, 정말 엄청난 선언이죠. 규칙이 사람을 위해 있는 거지 사람이 규칙의 노예가 되려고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정말 시대를 초월하는 진리예요.
자, 이 이야기가 단순히 이천 년 전에 어떤 율법에 대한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이건 바로 지금 우리들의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좋은 의도로 만든 규칙이 어떻게 그 본질을 잃고 오히려 사람을 옭아매게 되는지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다는 거죠.
시대는 바뀌었지만 사실 본질은 똑같아요. 그쵸? 원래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만들었던 좋은 전통이나 규칙들이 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그 본래 목적은 사라지고 우리를 억압하는 융통성 없는 족쇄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예수님이 지적했던 문제가 오늘날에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걸 형식주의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하는지는 잊어버리고 어떻게 하는지만 남는 상태. 본질은 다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는 거죠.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안식을 주려던 날이 오히려 사람들에게 가장 큰 부담과 불안을 주는 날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의 예가 이걸 정말 잘 보여줘요. 그들은요, 겉으로 보기엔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한테 책망을 듣죠. 가장 중요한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모든 규칙과 행위의 최종 목적이 사랑이라는 걸 잊어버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겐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우리 각자에게 한번 던져보죠.
결국 이 갈등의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규칙을 해석하는 방식의 차이가 아니었어요. 이건 규칙을 위한 규칙이냐 아니면 사람을 위한 규칙이냐의 근본적인 싸움이었던 거죠. 완벽하게 지키는 걸 목표로 삼아서 사람을 판단하고 배제할 거냐 아니면 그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걸 목표로 할 거냐, 완전히 다른 관점인 겁니다.
그래서 이 이천 년 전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바로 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밀밭이 있나요? 혹시 좋은 뜻으로 세운 나만의 규칙이나 습관들이 정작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 그러니까 사랑이나 자비, 좋은 관계 같은 것들을 가로막는 벽이 되고 있지는 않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